아, <laughs> 네, 높네요.
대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
예. <laughs> 네, 그럼 이번에 우승은 배우님 붕붕하네요. <laughs> 연인의 케미가 이런 것인가라는 생각이.
못생기게 나오잖아.
<laughs>
아, 박성, 박성훈 씨 엄청 성,
해줘야지. 김무열한테 혼나요. 어?
아니, 그리고 섬세남입니다.
아, 아 그래서 안 그래도 그 여쭤보려고.
엄청나게 섬세하십니다.
을 얻지는 않았고요. 저는 연기자잖아요, 직업이. 근데 또 연기자를 연기를 했잖아요.
네.
그게 연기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매 순간이 저는 뭐 드라마를 할 때나 영화를 할 때나 메소드 연기를 안 하는 분이 있을까, 과연? 그러면서 이제 접근을 했는데 되게 커플이 되게 많이 끼어 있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. 하나, 한 커플, 두 커플, 또 세 커플, 이게 뭔지 진심인지 뭔지.
네.
그래서 연기를 하면서도 내내 그런 거를 고민하면서 계속 고민하다가 끝난 것 같아요.
어, 질...
예.
예, 감사합니다. 이제는 관객들을 등지고 카메라도 한번 봐주시고요. 예, 감사합니다. 이제는 관객들을 등.